그는 평생 한 사람을 찾아 헤맸습니다. 오십 년 전 전쟁터로 떠나며 헤어진 여인이었죠. 어느 날 우연히 들어간 중고서점에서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어요. 그건 자신이 오십 년 전 그녀에게 건넸던 것이었습니다. 서점 주인은 삼십 대 여성이었고 그 일기장은 돌아가신 어머니의 유품이었다고 했죠. 일기장을 펼쳤을 때 그는 알아버렸습니다. 서점 주인이 자신이 평생 모르고 살았던 딸이라는 것을요. 그는 딸에게 진실을 고백했고 두 사람은 오십 년 만에 가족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와 함께할 시간은 단 여섯 개월 뿐이었어요. 당신에게도 아직 하지 못한 말이 있나요? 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전체 이야기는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